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 세계 52개국이 북괴 김정은을 발칵 뒤집어 엎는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52개국이 공동성명에서 이번에는 이례적으로 김정은의 해외에서의 처형, 즉 일본 납북자 문제까지 언급을 했으며, 또한 공동성명에서 북한의 김정은이가 하고 있는 이 미사일 개발, 대량 살상 무기, 이 연장선상에서 인권 문제를 다루어야 한다라며 사실상 52개국이 작심 공동성명에서 김정은의 만행과 여러 가지 상황들을 들여밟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6년 만에 열린 유엔 안보리 북한 인권 공개 논의에서 아무 조치도 나오지 않는 가운데 미국 등 52개국이 별도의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북한의 인권 탄압과 유린에 안보리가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전 세계 각국 52개국이 김정은 정권을 향한 작심 공동성명에 대해 일본 언론들과 외신들은 매우 이례적이다. 다시 말해 유엔 안보리도 까고 북한 김정은이도 까고 나아가 북한 김정은의 북한 내부가 어떤지에 대한 공동성명의 그 의지가 김정은 정권을 압박하는 52개국 관계국들의 의지가 드러났습니다. 북한 정권의 인권 탄압과 침해는 용납할 수 없으며 이에 대한 책임 추궁도 여전히 부족하다라고 국제사회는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미국과 일본, 한국을 비롯한 52개국은 유엔 안보리 북한 인권 공개 논의 뒤 별도로 발표한 공동성명에서 북한 김정은 정권을 정조준을 한 작심 발언들을 쏟아냈습니다. 이번에는 매우 이례적으로 해외에서 특히나 일본의 납북자 문제를 거론했으며 다른 사람들을 대상으로 유사한 행위, 즉결처형 및 암살, 납치, 또한 김정은의 해외 대량 살상무기 판매 그 부분과 미사일 개발 부분도 인권 문제와 동일시하는 공동성명입니다.
이 성명은 안보리 공개회의가 끝난 뒤 린다 토머스 그린필드 주 유엔 미국 대사가 장외에서 대표로 낭독을 했습니다. 52개국은 공동성명에서 북한 김정은 정권의 인권 탄압과 유린은 수많은 유엔 전문가 등에 의해 잘 기록되어 있으며 지난 수년간 합의 채택된 여러 유엔 총회 결의는 이를 규탄한다라고 강하게 역설했습니다. 여기에는 북한 김정은 정권의 자의적 살해, 가혹하고 생명을 위협하는 북한 정치범 수용소 수감시설 환경, 김정은 정권의 연좌제 처벌, 북한 검열과 억압을 통한 전면적인 국가 통제 등이 포함된다라고 김정은 정권을 정조준을 한 작심 공동성명. 또한 북한 김정은 정권은 자국 내에서 잔인하고 억압적인 행위를 저지르는 동시에 다른 국가에서도 북한 시민과 다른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유사한 행위를 자행한다라며 즉결 처형, 암살, 납치, 협박, 강제 송환 등을 언급을 했습니다. 사실상 김정일 시대에 있었던 암살과 납치, 협박, 일본의 납북자 문제에 대해서도 강하게 김정은이를 압박을 했습니다. 그것은 본질적으로 한국의 납북자 문제, 또 일본의 납북자 문제, 그 해외에서 벌어진 여러 가지 충격적인 이 사건들에 대해 김정은 정권에 대한 압박을 더 강화하겠다라는 의지가 바로 이번 공동성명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공동성명에서 이러한 인권 탄압과 유린은 김정은의 그 자체만으로도 안보리의 관심을 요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52개국 국가들은 특히 북한 김정은의 이 같은 인권 탄압이 안보리 결의를 위반하는 북한의 대량 살상무기 및 탄도미사일 개발과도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사실상 북한의 김정은 정권의 인권 문제야 북한 김정은의 대량 살상 무기 및 탄도미사일 개발을 불가분의 관계 하나로 보는 공동 성명이어서 앞으로 국제사회는 더욱더 김정은 정권에 대한 성토 압박의 수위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52개국 공동성명서에서 이들은 북한 김정은이가 불법적인 대량 살상무기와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을 위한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 국내외 강제 노동과 노동 착취에 김정은이가 관여하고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북한 김정은의 억압적인 정치 환경은 북한 정부가 심각한 경제적 어려움과 영양실조로 고통받는 북한 주민들의 복지를 희생시키면서까지 무기 개발에 자원을 전용하고 있다라고 김정은 정권에 대한 실체를 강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52개국 공동성명서에서 그들은 우리는 모든 회원국들이 북한 김정은 정권의 인권 상황과 국제 평화와 안보 사이의 연관성에 대한 인식을 제거하고 북한 김정은 정부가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지고 안보리 결의를 완전히 이행하는데 동참할 것을 촉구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자, 이번 공동성명은 미국과 한국, 일본 외에도 호주, 벨기에, 캐나다, 체코, 독일, 프랑스, 핀란드, 그리스 등 모두 52개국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한마디로 유엔 안보리는 누가 장악했습니까? 중국하고 러시아 아닙니까? 그러니까 유엔 안보리에서 북한 인권과 관련된 제대로 된 채택이 안 되니까 52개국의 우리 동맹국이라고 할 수 있는 이 52개국이 작심 공동성명을 통해서 뭐라고 강조한 겁니까? 한바탕 김정은을 박살을 냈다는 이야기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